우리 처음에 친구로 만났잖아. 너와 나 너무 친해서 친구를 사랑하는 건지 사랑하는 사람 친구인 건지 나조차
두륜산! 산으로 출발!
난 널 친구가 아닌 연인으로 사랑하기로 했어. 우리 이렇게 사랑하면 안 될까?
안녕하십니까. 제 닉네임은 세렌디피티입니다. 오늘 첫 산행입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화이팅!
세렌디피티님이세요?
예, 맞습니다.
오늘 등산 어디 하고 있습니까?
아, 해남 두륜산 산행하고 있습니다.
산행하고 있어요?
네.
결혼을 했습니까?
아닙니다. 아직 총각입니다.
앞으로 결혼할 거예요?
해야 안 되겠습니까?
네. 오늘 좀 잘 해보시죠.
아, 알겠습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인물이 잘생겼네요.
아닙니다. <laughs>
노승봉을 향해 지금 산으로 출발 이동 중입니다. 산으로 출발!
반갑습니다. 마이너스입니다. 노승봉 밑에 현재 시간 12시 50분 도착했습니다. 다들 열심히 올라오고 있을 거라 생각하는데 선두권 먼저 도착했습니다. 산으로 가려면 어디로 가야 되죠?
글쎄 잘 모르겠는데.
자, 산으로 출발!
12시,
사이가 좋아. 두근거리는 설레임이
자, 마이너스님? 산에 가면 뭐가 좋죠?
몰라서 모르세요.
<laughs> 아, 몰랐어요.
얼굴이 이쁘시죠?
아, 그렇습니까? 아,
뭐가 좋으시죠?
피부도 좋아집니다.
예.
저, 오늘 산행 어떠시죠?
아, 지금 너무 기대가 많이 돼가지고 지금 마음이 두근두근거립니다.
식사는 많이 하셨어요?
<laughs> 예, 많이 먹었습니다.
아, 그러시구나.
자, 가시죠.
알겠습니다.
네, 점심 먹고 1시 30분에 노승봉으로 출발합니다.
기분 좋아요. <laughs>
조망이 좋죠?
진짜 너무 좋습니다.
어디를 보고 싶으세요?
지금 해남 쪽 아니에요?
지친 하루 끝에서 또 네 생각에 난 누구보다도 난 행복한 사람.
이제 슬프지 않아. 다시 울지도 않아. 내 모든 걸 다 바쳐서 널 사랑해. 시간이 흘러도 널 사랑해. 세상이 변해도 나 언제나 내 곁을 지켜주는 네가 있어서 참 다행이야. 고마워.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닉네임이 어떻게 됩니까?
예, 아트짱입니다.
아트짱?
예.
왜 아트짱으로 했죠?
모든 것이 아트로 보기 때문에 아트짱이라고 했습니다.
사람도 그럽니까?
사람은 안 그렇습니다.
오늘 여기가 정상이 이름이 뭐예요?
이름 잘 모르겠습니다. 산생강님 좀 가르쳐 주십시오.
두륜산.
두륜산.
노승봉.
노승봉에서 아트짱이 전해드리겠습니다.
장가 갔습니까?
장가 안 갔습니다.
오늘 기분 좋아요?
좋아요. 너무 좋아요.
산에 갈 때는 산으로 출발!
널 사랑해. 세상이 변해도 나 언제나 내 곁을 지켜주는 네가 있어서 참 다행이야. 고마워. 천 번을 넘어져도 또다시 쓰러져도 다시 일어날 거야.
딸랑입니다.
딸랑?
예.
딸랑딸랑이라는 거야? 뭐 뜻입니까?
가족들만 딸랑 남겨놓고 나올 수밖에 없다고 해서 딸랑이라고.
아, 그 딸랑입니까?
예.
아, 나는 그 딸랑딸랑 그 딸랑인 줄 알았는데. 여기 정상이 이름이 어떻게 됩니까? 여기 정상.
정상 이름을 모르겠어요.
몰라? 어디 등산하는지도 몰라요?
<laughs> 지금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잠시 지금 <laughs>
아니, 오늘 등산을 어디를 우리가 하고 있냐고.
해남.
해남.
두륜산인가?
두륜산?
무슨 산지? <laughs>
<laughs> 아, 이분이 <laughs> 어디 가는지도 모르고 그렇게 따라오시면 그냥 남이 가니까 갔어요?
아니, 그냥 친구 따라.
친구 따라 강남 간다고. 아, 그렇구나.
<laughs> 뭐 모든 정보를 친구가 다.
Yeah. Girl.
Listen. You're the only one for me, baby. And let me tell you why.
몇 번인가 이별을 경험하고서 널 만났지. 그래서 더 시작이 두려워.
무서워.
하지만 누군가를 알게 되고 사랑하게 되는 건 네가 마지막이라 얼마나 좋을까.
출발! 산으로 출발! 상당히 좋습니다. 뭐 화난 것 같아요. <laughs> 누구 좋아하는 사람 있어요? 아직 없습니다.
바쁜 하루 중에도 잠시 내 목소리 들으면 함께 있는 것처럼 너도 느껴지는지. 매일 밤 집으로 돌아갈 때 그곳에 네가 있다면 힘든 하루 지친 네 마음이 내 품에 안겨실 텐데 지금처럼만 날 사랑해줘. 난 너만 변하지 않는다면 yeah. 내 모든 걸 가질 사람은 너뿐이야. 난 흔들리지 않아. 넌 가끔은 자신이 없는 미래를 미안해하지만 잊지 말아줘. 사랑해. 너와 함께라면 이제 행복한 나를.
I can always be happy with me.
Oh,
I can always be happy with me.
바쁜 하루 중에도 잠시 내 목소리 들으면 함께 있는 것처럼 너도 느껴지는지.
정말 아름다운 파도의 해상 국립공원을
매일 밤 집으로 돌아갈 때 그곳에 네가 있다면 yeah.
보고 있습니다. 가시거리는 그게 멀리는 보이지 않지만 그래도 비교적 양호한 것 같습니다.
힘든 하루 지친 네 마음이 내 품에 안겨실 텐데 지금처럼만 날 사랑해줘.
중간에 파도의 해상 국립공원을 좀 있습니다.
난 너만 변하지 않는다면 yeah. 내 모든 걸 가질 사람은 너뿐이야. 난 흔들리지 않아. 넌 가끔은 자신이 없는 미래를 미안해하지만 잊지 말아줘.
반대 상황본.
사랑해. 너와 함께라면 이제 행복한 나를.
산도 좋지만 사람도 아름답습니다.
이름 어떻게 돼요?
산산다리입니다.
산산다리님은 어떤 사람들을 좋아하죠?
남자요.
남자.
네. <laughs> 네.
<laughs> 저한테도 이제 얘기하세요.
저 남자가 좋습니다.
약간 틀어요. 이렇게. 여기로 조금만 보자.
않으면 내 전부를 가질 사람은 너뿐이야. 나는 들리지 않아. 자신 없는 미래 넌 미안해하고 있니. 넌 이제 혼자가 아니야. 이젠 있지만 너와 함께라면 언제나 행복한 나를.
I can do anything and everything.
아름다워요. 너무너무 좋아요.
If my life's with you.
상분들의 정서를 불안하게 만듭니다.
하늘을 향해 불쑥 솟아오른 거대한 돌덩이, 이름 모를 석공의 땀과 눈물이 흘러내리지. 은한 너의 모습, 은한 너의 모습. 하늘을 향해 불쑥 솟아오른 거대한 돌덩이, 이름 모를 석공의 땀과 눈물이 흘러내리지. 은한 너의 모습, 은한 너의 모습. 바람이 놀다가 바람이 놀다가 너의 가슴 속에 석공의 땀이 어린 석공의 솥에 묻은 정과 쇠망치 소리가 들려온다, 들려온다, 들려온다. 하늘을 향해 불쑥 솟아오른 거대한 돌덩이, 이름 모를 석공의 땀과 눈물이 흘러내리듯 은한 너의 모습, 은한 너의 모습, 하늘을 향해 불쑥 솟아오른 거대한 돌덩이, 이름 모를 석공의 땀과 눈물이 흘러내리듯 은한 너의 모습, 은한 너의 모습. 바람이 놀다가 바람이 놀다가 너의 가슴 속에 석공의 땀이 어린 석공의 손때 묻은 정과 쇠망치 소리가.
자, 오늘 하산했죠?
아, 벌써 다 도착했네요.
시간이 한 4시 10분 정도 됐습니다.
예.
아,
보람찬 하루를 끝마치고서 두 다리 쭉 펴면 양이 안방.
아싸, 아싸! 다리 쭉 펴면 고향에 아.
아, 오늘 산행 너무 즐거웠어!
너무
오늘 산행 너무 즐거웠어!
너무 즐거웠어! 산으로 출발!
산으로 출발!
산으로 출발!
산으로 출발!